여기는 Ha-Im Let Me Know 채널입니다. 반갑습니다. 설린은 2024년 4월 2일에 공개된 모드하우스 소속의 걸그룹 tripleS의 S22 멤버입니다. 그녀는 나긋하고 부드러운 음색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tripleS의 합류 초반에는 춤에 익숙하지 않았고 Girls Never Die 활동 준비 기간이 촉박했던 탓에 어색한 부분이 있었으나 퍼포먼스 비디오 이후로 빠르게 성장하며 많은 호평을 받았습니다. 대체로 온화하고 차분한 성격을 지녔지만 때로는 어린아이 같은 귀여운 면모를 보이기도 합니다. 웬만하면 본인만의 힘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my pace 기질이 강하며 그로 인해 데뷔 초반에는 팀에서 겉도는 느낌을 받을 때가 많았고 언어적인 도움이 필요할 때 외에는 도움을 요청하는 일이 드물었습니다. 겉보기엔 우아해 보이지만 때때로 예상치 못한 순간의 예쁨이나 귀여움을 과감하게 어필하거나 얼굴 표정을 아낌없이 구기는 등의 엉뚱한 행동을 보이기도 합니다. 한국어 실력이 점차 향상되면서 특유의 장난스럽고 귀여운 성격을 더욱 발산하고 있으며 팬들과도 스스럼없이 소통하며 장난을 치는 모습을 자주 보여줍니다. 설린의 취미는 F1 경주보기, 고양이 돌보기, 영화 시청, 그리고 컴퓨터 게임입니다. 태국 출신답게 향이 강한 디저트인 민트초코나 두리안도 좋아하며 태국 음식과 한식을 즐깁니다. 특히 태국 음식 중에서는 쏨땀을 가장 좋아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마인크래프트를 매우 좋아하는 듯하며 팬들과의 소통 앱에 인게임 사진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게임을 콘텐츠로 하고 싶다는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설린은 S들과 함께 스카이다이빙을 해보고 싶다고 말했지만 번지점프는 너무 무서워서 도전하고 싶지 않다고 했습니다. 어릴 적부터 승마와 자전거를 포함한 레저 스포츠를 꾸준히 배워왔기 때문에 탄탄한 신체 밸런스를 자랑합니다. 영어를 어느 정도 할 수 있어 데뷔 초반엔 태국어를 모르는 멤버들이나 스태프, 팬들과 소통할 때 영어로 의사소통을 잘할 수 있었습니다. 타이 프린세스라는 별명답게 품이 있고 점잖은 귀공녀 느낌의 비주얼을 지닌 설린은 키가 크고 청순한 분위기를 가집니다. 공개 당시 S3의 이지우와 비슷한 비주얼이라는 반응을 얻기도 했습니다. 입체적인 얼굴 덕분에 각도에 따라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으며 카메라에 익숙해지면 더욱 돋보일 수 있을 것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계절에 상관없이 팔다리를 가리는 긴 의상을 주로 입어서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피지컬이 좋기로 유명한 S13의 니엠보다도 외형적으로 근육이 잘 발달된 건강미 있는 체형을 자랑합니다.